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이온 결합에 대해서 다루었는데 오늘은 이어서 이온 결합 물질이 가지는 네 가지 성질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 중에서 먼저 첫 번째는요. 힘을 가하면 어떻게 되느냐예요. 자, 힘을 가하면 어떻게 되냐? 바로 아주 쉽게 부스러진다. 이게 이온 결합 물질의 성질이 되겠어요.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이온결합 물질은 양이온과 음이온이 계속 반복적으로 결합이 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것처럼요. 자, 이랬을 때 내가 한쪽을 망치로 쾅 하고 쳤어요. 힘을 쾅 하고 주게 되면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만큼 밀려나게 된단 말이야. 이 덩어리가 밀려나게 되면 그때 밀림과 동시에 음이온과 음이온 사이, 양이온과 양이온 사이가 서로 부딪히게 되면서 그들 사이에 반발력이 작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주 쉽게 부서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어렵지 않죠? 첫 번째 이온결합 물질은요. 힘을 가하면 쉽게 부서진다 이런 특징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용해성인데 용해성이라는 말은 녹는다, 녹는 성질을 의미하는데 여기서 물에 대한 용해성이 좋다고 나와 있어요. 즉 물에 잘 녹는다는 뜻이죠. 우리 그냥 소금을 생각해 주면 돼요. 소금 물에 굉장히 잘 녹습니다. 자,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온결합 물질이 물에 녹으면요. 여기에 음이온, 여기에 양이온 있는 것처럼 양이온과 음이온이 이렇게 물속에서 각각 둥둥 떠다녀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물 분자의 특징이 뭐였냐면 물 분자는 양이온과 음이온, 그러니까 부분적인 음전하, 부분적인 양전하를 가지고 있는 극성 분자였어요. 그래서 양이온 주변에는 부분적인 음전하를 가지는, 거꾸로 표현했네요. 자, 양이온 주변에는 부분적인 음전하를 가지는 산소 원자가 이렇게 주변을 둘러싸게 되고, 반면에 음이온 주변에는 부분적인 양전하를 가지는 수소 원자 중심으로 이렇게 음이온을 둘러싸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은 다시 얘기하면 양전하도 있고 음전하도 부분적으로 띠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이온도 둘러쌀 수 있고 음이온도 둘러쌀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물에 의해서 쉽게 둘러싸여진다. 이게 물에 대한 용해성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특징이 뭐냐면 전기 전도성이에요. 이건 우리가 앞에서 염화나트륨의 용융 상태에서 전기분해 실험할 때 얘기를 했었는데 고체인 이온 결합 물질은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다고 했어요. 반면에 용융액 상태나 수용액 상태는 전류가 잘 흐른다고 했는데 그 차이가 뭐였냐? 네, 여러분, 전기전도성은 자, 기억하나요? 일단 뭐가 있어야 돼요? 맞아요. 전하를 띤 입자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전하를 띤 입자가 어떻게 해야 된다? 맞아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전기전도성이 있다라고 했었죠. 따라서 고체의 경우에는 전하를 띤 입자, 양이온, 음이온은 있지만 자유롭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 데 비해서 액체 상태와 수용액 상태일 때는 자유롭게 이동해서 전하를 운반할 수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라는 거. 전기전도성이 각 상태마다 다르다는 거 꼭 구분을 해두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예요. 방금 봤던 그 전기전도성이랑 이 네 번째 녹는 점, 끓는 점 중요하거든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녹는 점이라는 건 온도인데 어떤 온도냐면 고체에서 액체가 될 때의 온도예요. 그리고 끓는 점은 액체가 기체가 될 때의 온도예요. 그러니까 녹는 점이 높으면 그 물질의 끓는 점은 그것보다 훨씬 높겠다, 그치? 어쨌든 자, 이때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보면요. <coughs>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양이온과 음이온은 정전기적 인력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자, 정전기적 인력으로 결합이 되어 있고 이 결합은 굉장히 강한 결합이다라는 것을 명심해야겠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아까 고체일 때는 이 양이온과 음이온이 다닥다닥 붙어 있는다라고 얘기했었고 수용액 또는 액체 상태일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양이온과 음이온이 비교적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녹는 점, 녹는다라는 것은 양이온과 음이온의 강력한 인력을 끊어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온결합 물질은 녹기가 쉬울까 어려울까? 어렵다는 거죠. 따라서 이온결합 물질은 녹는 점이 비교적 높아요. 그래서 실온에서 대부분 녹기 전 상태, 고체 상태로 존재한다. 이게 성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온결합, 같은 이온결합 물질 중에서도 어떤 건 더 높고 어떤 건 비교적 덜 높다. 녹는 점, 끓는 점은 어떨수록 높으냐면 그 양이온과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이 클수록 높다.
자, 여기 고체 염화나트륨이 나와 있는데 염화나트륨, 염화이온하고 나트륨 이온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들 사이에 강한 인력이 있다고 했죠. 강한 인력을 끊어야 되는데 강한 인력을 끊기 위해서 에너지가 많이 공급돼야 돼요. 열 에너지가 많이 공급돼야 되고 그만큼 강하면 강할수록 녹는 점이 높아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서요. 방금 보았던 이 정전기적 인력이라는 건 어떻게 힘의 크기가 나오냐면 이 정전기적 인력을 두 전하 사이의 힘이라고 해서 쿨롱 힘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때 정전기적 인력 힘 F는요. K는 상수고 Q1, Q2는 전하예요. 전하. 양전하, 음전하 할 때 그 전하고요. R은 두 이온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양전하와 음전하가 있단 말이야. 각각 예를 들어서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전하를 가지고 있으면 Q1이 플러스 1이고 Q2가 마이너스 1인 거예요. 그리고 둘 사이에 어떤 거리가 있겠죠. 이 거리 R, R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것이 힘이다. 둘 사이의 힘을 말하는 거예요. 자, 둘 사이의 힘은 그럼 어떠냐? Q1, Q2가 크면 클수록 둘 사이에 끌어당기는 힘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R, R의 값이 지금 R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힘의 크기가 더 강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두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F는 자, 쿨롱 법칙에 따라 두 이온의 전하 Q다, 그치? 두 이온이니까 하나는 Q1, 하나는 Q2예요. 자, Q에 Q1, Q2의 곱이다, 그치? 곱에는 비례한다. 비례하고 그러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온 사이의 인력보다 플러스 2, 마이너스 2 두 이온 사이의 인력이 더 강하다 그 말이죠. 그리고 이온 간의 거리는 R이라고 했는데 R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 말은 거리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힘의 크기가 더 크다라는 거죠. 반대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둘 사이의 인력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왜 했냐? 자, 이거 중요해요, 여러분. 자, 이걸 왜 했냐? 우리가 방금 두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이 힘의 크기가 강하면 강할수록, 세면 셀수록 녹는 점이 어떻게 된다 얘기하고 있었어요. 자, 봅시다. 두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녹는 점 어떻게 될까? 맞아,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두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끊어야 열 에너지가 그만큼 공급되어야 비로소 액체가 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한 걸 좀 정리해 볼게요. 자, 여러분 요거를 필기를 좀 해주겠습니다. 여기에 선생님 쓸게요. 우리는 힘의 크기에 영향을 주는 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두 이온의 전하. 전하는요, 크면 클수록 힘의 크기가 커져요. 자, 반면에 두 이온 간의 거리가 있죠. 이온 간 거리는 짧을수록, 자, 이온의 전하는 크고요. 이온 간 거리는 짧을수록 어떻게 되냐면 이럴수록 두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커진다. 그리고요, 여기까지가 아니라 힘의 크기가 커지면 두 이온이 강하게 결합되어 있다는 거기 때문에 녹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녹는 점이 어떻게 된다? 높아진다. 녹는 점이 높아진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녹는 점에 영향을 주는 거 두 이온 사이의 힘이고 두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두 이온의 전하와 거리에 영향을 받는다는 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그걸 정리한 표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경우를 한번 볼게요. 이온 간 거리가 비슷한 경우는 어떠냐? 자, 여러분들 표를 보면 지금 총 8개의 이온 결합 물질이 나와 있어요. 자, 플로린화 나트륨부터 산화 바륨까지 8개의 이온 결합 물질이 나와 있고 각각의 두 이온 간의 거리가 표시되어 있고 녹는 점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온 간 거리가 비슷한 예를 한번 볼게요. 선생님 눈에는 지금 염화나트륨 276 피코미터와 산화바륨 275 피코미터, 요게 지금 거리가 비슷한 상황이네요. 이렇게 비슷할 경우에 녹는 점을 비교해보자. 자, 그랬더니 염화나트륨은 녹는 점이 801도예요. 반면에 산화바륨은 녹는 점이 1923도다. 1923도가 되어야 비로소 이 고체가 녹기 시작한다는 말이죠. 어때요? 녹는 점이 더 높아요. 이 차이는 무슨 차이입니까?
맞아. 전하량의 차이죠. 우리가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잘 알고 있듯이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 일가 양이온, 일가 음이온의 결합이라면 산화바륨은 Ba2 플러스, 산화이온은 산소 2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이가 양이온, 이가 음이온의 결합이니까 거리가 비슷할 때는 뭐에 따라서 녹는 점이 높아진다? 이온의 전하량이 클수록 녹는 점이 높아진다. 이렇게 정리 첫 번째로 할 수 있겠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양이온과 음이온의 이번에 전하량이 같은 경우, 자, 이때는 뭘 비교해 보면 돼요? 맞아요. 이거 왼쪽에 있는 거끼리 비교하고 또 하나 더 오른쪽에 있는 거끼리 비교하면 되죠. 왼쪽에 있는 4개의 이온 결합 물질은 전부 일가 양이온, 일가 음이온의 결합이고 오른쪽은 다 이가 양이온, 이가 음이온의 결합이니까 여기서 한 그룹씩 비교해 보면 되겠어요. 자, 어떤가요? 플루오린화 나트륨부터 염화나트륨, 브로민화 나트륨, 아이오딘화 나트륨으로 갈수록 이온 간의 거리는 점점 멀어져요. 자, 여러분, 이온 간의 거리는 뭐가 결정한다고 했죠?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필기했는데 이온 간의 거리는 두 이온의 크기, 그러니까 반지름, 결국에는 두 이온 크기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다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나트륨 양이온은 다 똑같은 상태에서 플로린화 이온, 염화 이온 밑으로 내려갈수록 자, 주기가 바뀐다, 그치? 그러니까 점점 음이온의 사이즈가 커진다고 보시면 돼요. 음이온의 사이즈가 점점 커지니까 두 이온 간의 거리는 멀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두 이온 간의 거리가 멀어지니까 녹는 점 어떻게 되었냐면 밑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녹는 점이 낮아졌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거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그 인력이 강하고 인력이 강한 만큼 녹는 점이 높아진다라는 거 볼 수 있죠. 이쪽도 마찬가지죠. 산화이온 사이즈는 똑같은데 마그네슘 2 플러스, 칼륨 2 플러스 내려갈수록 양이온의 사이즈가 점점 커지기 때문에 두 이온 간 거리는 점점 멀어져요. 따라서 녹는 점은 점점 낮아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괄호 정리해 보면요. 이온 간의 거리가 어떨수록 녹는 점이 높다? 맞아요. 가까울수록 가까울수록 녹는 점이 높다. 아까 쿨롱 법칙에 대한 설명이라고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 녹는 점에 영향을 주는 것이 결국에는 두 이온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고, 이 힘은 두 이온의 전하가 크면 클수록, 이온 간의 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힘이 크다라는 거 정리해 주세요. 자, 녹는 점 비교 아주 중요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는 오늘 공유결합까지 조금 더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여러분 이온결합했죠. 이온결합은 우리가 그 개념에서 출발했을 때 금속 양이온과 비금속 음이온 사이의 결합이었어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산화바륨이다. 그러면 금속과 그 다음에 비금속의 전자의 주고받음으로 결합을 하는 거, 이게 이온결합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부터는 공유결합이고요. 공유결합은 전자가 부족한 비금속 원소들끼리 A 비금속도 B 비금속도 둘 다 전자가 부족해. 그래서 우리 같이 쉐어하자, 공유하자 해서 이 전자쌍을 공유하여 이루는 결합을 공유결합이다라고 해요. 자, 다시 아까 이온결합 같은 경우에는 금속은 전자를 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비금속은 그 전자를 받으면 됐어. 주고받는 결합이 이온결합이에요. 반면에 공유결합은 둘 다 달라고 해. 근데 어떻게 서로의 옥텟 규칙을 만족하냐? 아, 그러면 우리가 서로 공유하자. 그래서 공유하는 방식으로 옥텟 규칙을 만족하면서 결합을 하는 것, 그것을 공유결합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공유결합의 형성을 한번 볼게요. 자, 공유결합은요, 비금속 원소들이 각각의 전자를 내놓아 전자쌍을 만들고 이 전자쌍을 공유함으로써 화학결합을 형성하고요. 이때 두 전자가 공유하는 이 전자쌍을 공유전자쌍이라고 한다. 그렇게 됨으로써 비금속 원소들은 부족한 전자를 서로 공유해서 채움으로써 18족 원소와 같은 옥텟 규칙을 만족하면서 안정한 전자 배치를 이루어서 물질을 형성하게 되는 거죠. 대표적으로 가장 심플한 예를 보겠습니다. 이거 수소 분자의 형성인데요. 자, 볼게요. 왼쪽에는 수소 원자예요. 수소 원자는 전자 하나야, 그치? 자, 이 전자 껍질에 전자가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수소 원자는 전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굉장히 불안정해요. 자, 그런데 이 각각 하나씩 있는데 몇 개가 되면 안정해집니까?
맞아. 수소의 18족 원소 같은 주기로 쭉 끝에 따라가 보면 헬륨이 있죠. 헬륨은 전자 2개, 즉 전자 2개가 차야 안정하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지금 하나씩인데 어떻게 전자 2개를 채울 거냐? 어디 바깥에서 전자를 가지고 올 수 있다, 없다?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누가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요? 아, 나도 하나를 공유할 테니 너도 하나를 공유해. 그래서 하나씩 전자를 공유해서 이렇게 공유 전자쌍을 형성함으로써 자, 이 왼쪽 수소 입장에서도 전자 두 개를 가지게 되는 거고요. 오른쪽 수소 입장에서도 전자 두 개를 가지게 되는 거. 그래서 각각 옥텟 규칙 만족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정화되더라. 이러한 결합을 공유 결합이다 라고 하고요. 이 공유된 전자쌍을 공유전자쌍이라고 합니다. 자, 됐나요, 여러분? 좋아요. 굉장히 간단한 예시예요. 그렇죠? 수소 분자가 이렇게 각각 전자 하나씩을 공유해서 각각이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를 가지면서 안정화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이렇게 공유전자쌍 하나만 있을 때를 단일 공유결합이라고 하고요. 단일 결합. 자, 그런데 더 복잡한 게 있죠? 다중결합이 있어요. 다중결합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단일 결합부터 보겠습니다. 단일 결합. 수소에 전자가 하나가 있고 플루오린에 지금 전자가 몇 개가 부족해요. 하나 부족하죠. 자, 수소의 전자 하나 부족하고 플루오린에 하나가 부족해요. 그때 어떻게 결합한다? 수소에 있는 전자 하나, 나 한 개 부족하니까 한 개 내놓을게. 나도 한 개 부족하니까 한 개 내놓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 포함해서 공유된 것까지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 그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공유전자쌍 형성된다고 볼 수 있고요. 수소 입장에서는 헬륨과 같은 전자 배치, 플루오린 입장에서는 아르곤, 네온이네요. 네온과 같은 전자 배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나의 공유전자쌍을 가지고 있으면 단일 결합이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면에 이중결합입니다. 이중결합 예를 한번 볼게요. 왼쪽에는 산소의 전자 배치예요. 산소 원자는 안쪽의 전자 껍질에 전자 2개, 바깥쪽 전자 껍질에 전자가 몇 개죠? 6개란 말이야. 몇 개가 되어야 안정해요? 맞아. 8개가 되어야 옥텟 규칙 만족하고 안정해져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로라면 2개가 부족한 거지. 자, 2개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2개를 공유해야 돼요. 2개의 전자를 이렇게 공유해야 돼.
한쪽 산소에서 이미 두 개를 공유하기 위해서 내놔야 돼요. 그리고 반대쪽 산소에서도 두 개를 공유하기 위해 내놓아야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원자가 전자 6개 중에서 4개는 오롯이 원래 산소가 가지고 있는 거고요. 두 개가 부족해서 두 개를 내놓고 반대쪽에서 역시 두 개를 받아서 총 그러면은 몇 개가 되는 거야? 8개로 채워진다는 말이에요. 자, 여러분 이해가 됐어요? 자, 요 결과를 한번 볼게요. 아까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동그라미 친 거는 왼쪽 산소가 가지고 있었던 원래의 전자고요. 그 다음에 두 개가 더 있었는데 그 두 개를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놨어요. 왜 두 개를 내놨냐? 두 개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두 개를 내놔야 두 개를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세 개를 내놓고 이게 아니고, 자, 내가 두 개를 내놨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산소에서 전자 두 개를 이렇게 공유해서 총 공유전자쌍 이렇게 되면 두 개의 공유전자쌍을 가지게 되는 거죠. 두 개의 공유전자쌍을 가지면서 각각의 산소 입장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고 오른쪽 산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전자 배치를 가지게 되면서 안정화된다. 이렇게 두 개의 공유 전자쌍을 가지게 되었을 경우 이것을 이중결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공유전자쌍 두 개를 가지게 되었죠. 이중결합. 자, 그러면 이제 삼중결합까지. 사중결합은 없고요. 삼중결합까지만 알아두면 되는데 삼중결합은 말 그대로 전자쌍 세 개를 공유한 건데, 자, 질소, 질소가 가장 대표적이에요. 질소 한번 볼게요. 질소는 15족 원소입니다. 따라서 원자가 전자가 5개예요. 몇 개가 부족하죠? 3개가 부족하죠. 3개 부족하니까 몇 개를 공유하기 위해서 내놔야 돼요? 맞아요. 3개를 내놔야겠습니다. 여기 있는 전자 하나, 여기 있는 전자 하나, 여기 있는 전자 하나. 한쪽 질소에서 이미 전자 3개를 공유하기 위해서 내놨어요. 그래야 반대쪽 질소 원자로부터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공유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야 나한테 부족했던 세 개를 채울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게 되면 공유전자쌍 몇 개가 만들어지는 겁니까? 맞아요. 하나, 둘, 셋. 세 개의 공유전자쌍 만들어지면서 왼쪽 질소 입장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전자를 채우게 되고 오른쪽 질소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전자를 채우게 됩니다. 공유된 것까지 모두 각각의 서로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건 공유한 거니까 네 것임과 동시에 내 것인 거죠.
이렇게 공유전자쌍 3개를 가지고 있을 경우 이때를 삼중결합이라고 부른답니다. 나중에 우리가 루이스 구조식 하겠지만 이렇게 질소와 질소는 3개의 공유전자쌍을 가지고 있어서 3개의 공유결합, 삼중결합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탄소를 한번 볼게요. 자, 왜 우리가 탄소에 주목하냐면 탄소는 원자가 전자가 4개죠. 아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탄소는 다리가 몇 개다? 다리가 4개죠. 즉 결합할 수 있는 결합의 수가 4개고요. 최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결합하냐면 되게 다양하게 결합할 수 있는데 여기 나온 예시를 바탕으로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가운데에 탄소가 있는데 탄소의 원자가 전자가 4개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전자 4개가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이 전자 4개를 어떻게 채우느냐? 자, 먼저 여러분 선생님이 탄소의 전자 4개만 이렇게 표시할게요. 자, 이게 탄소의 전자고요. 부족한 4개의 전자는 어떻게 채우느냐? 수소로부터 하나씩 공유받아서 채우는 거예요. 자, 이거는 수소의 전자야. 그러면 수소 4개와 결합을 하겠다, 그치? 수소 4개와 각각 전자 하나씩 공유함으로써 총 4개의 공유전자쌍을 형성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건 전체 공유전자쌍의 수는 4개인데 각각은 단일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죠. 자, 다음입니다. 다음은 CO2, 이산화탄소예요. 가운데에 탄소가 있는데 양쪽에 산소가 붙어 있거든요. 자, 우리 앞에서 했듯이 산소는 몇 개의 전자가 부족하다? 두 개의 전자가 부족해요. 따라서 자기가 부족한 전자 두 개 내놓고 탄소로부터 전자 두 개를 공유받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중결합 형성되는 거죠. 자, 이때 아직도 탄소는 몇 개의 전자가 부족해요? 두 개가 부족하니까 몇 개 내놔야 돼? 아, 공유하기 위해서 두 개의 전자 내놔야 돼. 오른쪽에 산소하고 공유하는 거죠. 마침 산소도 전자 두 개가 필요해서 두 개 공유하고 두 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탄소를 기준으로 양쪽의 산소가 이렇게 이중결합으로 결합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게 공유결합의 대표적인 예시죠. 자, 마지막으로는 HCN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이 순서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원자의 순서. 수소는 결합 몇 개 할 수 있는 거예요?
결합 하나밖에 못해. 왜냐하면 본인이 전자 하나 가지고 있고 공유 하나밖에 못한단 말이에요. 탄소는 몇 개 할 수 있어요? 탄소는 결합 4개 할 수 있어요. 질소는 결합 3개 할 수 있죠. 그러면 이 세 개의 원자가 모두 다 결합을 하려면 가운데 중심으로 와야 되는 건 결합수가 가장 많은 탄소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탄소를 중심으로 수소하고는 결합 하나, 그리고 질소하고는 결합 3개 이렇게 형성하면 옥테 규칙 만족하면서 수소와 탄소의 단일 결합, 탄소와 질소와의 삼중 결합으로 공유 결합이 으로 이 사이안화 수소라는 물질이 만들어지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자도 다 나타내 보면 수소와 탄소 사이에 공유전자쌍 각각 하나씩 공유한 거고요. 그 다음에 탄소의 마지막 남은 세 개의 원자가 전자는 질소의 원자가 전자 중에서 세 개랑 이렇게 공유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공유결합 좀 앞부분에 대해서 다루어 보았는데요. 공유결합에 대한 연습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할 거예요. 루이스 구조식하고 하면서 네, 이제 각자 연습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